반갑습니다. 십이월 삼 주차 추천 종목이 아닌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됩니다. 추천주가 아닙니다. 참고사항이며 본인 중심이 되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되어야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분산 투자, 비중 조절은 필수이고 종목당 동일 비중 하셔야 되고 제한된 목표가 이하라도 지수가 안 좋거나 종목이 밀리면 수익을 챙겨나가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지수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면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지수가 하락하면 모든 종목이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참고 방법은 현재 주가 아래 위로 붉은색 상방 하방 가이드라인을 드릴 것입니다. 이 상방 가이드라인을 돌파할 때 또는 돌파 지지받고 반등할 때 또는 하락을 하면 하방 가이드라인을 지지받고 반등할 때 지수가 안 좋거나 하여서 완전히 하방 가이드라인을 이탈하고 다시 지수가 좋아져서 하방 가이드라인을 돌파할 때, 이럴 때 좋은 가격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지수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오일선 타고 가고 있으니까 오일선 이탈 유의하게 보시고 십자도지 하단도 중요하게 보면 좋겠습니다. 자, 코스닥은 일 차적으로 오일선 이탈, 이 차적으로는 구백사 포인트 또는 구백 포인트 이탈 여부를 중요하게 보시면서 보수적 전환 여부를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관심 종목 첫 번째 에코프로입니다. 크게는 환경사업과 전기재료 사업을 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 탄소 중립이 화두가 되었죠. 여기에 대한 관련주 그리고 배터리 관련주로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상장한 에코프로 비엠이 배터리 관련주로 포함되죠. 세계 최초로 포항에 십만 평 부지의 배터리 양극재 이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룹 전체 매출 일조 원을 목전에 두고 있고 세계적인 기술력으로 굴지 배터리 업체들과 선수주 물량 대규모 확보를 해둔 상태입니다. 이러한 좋은 재료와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미 주가에는 반영이 되어 있죠. 하지만 더 상승할 여력이 있는 회사로 보여지고 상승하고 난 다음에 지금 조정 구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래량 여기보다는 이제 줄었지만 여기 평균 거래량을 보면 크게 벗어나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밀리지 않고 저점을 점점 올리면서 박스 상단까지 도달해 있고 이십, 육십 정배열에서 육십, 이십 역배열로 만들어졌다가 다시 정배열로 만들어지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상방으로는 사만 칠천삼백 원, 하방으로는 사만 사천육백 원 보면 좋겠습니다. 오만 원을 돌파해준다면 한 오만 삼천 원 근방부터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상아프론테크입니다. 수소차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이피티에프이를 개발을 성공을 했습니다. 이는 이제 글로벌 업체들이 독점을 하고 있었는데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내년부터 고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주사기 또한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코로나 확진자 급증에 따른 수혜도 함께 볼 수 있기 때문에 요즘 핫한 두 개에 걸쳐져 있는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내려왔는데 이제 조금 조금씩 거래량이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 한 번 맞고 반등, 두 번째 이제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 맞고 이십, 육십 이평선 직결되어 있는 것을 상방으로 돌파를 해주었고, 이제 전고점 부근도 돌파를 해줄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해서 상방 사만 사천오백 원, 하방 사만 천 원 보면 좋겠고요. 오만 원 이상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씨아이에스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고 산업통상자원부의 전고체 전지용 극판 제조 라인과 셀 제조 장비 연구 과제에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오르다가 여기서 많이 이제 쉬어졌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들어올리고 다시 내려왔는데 전에 있던 이 매물대에 한번 지지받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한번 반등 뒤에 이제 한번 더 바닥을 찍고 요런 지금 파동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가까운 전고점도 지금 돌파를 해주고 내려오고 있는 육십일 선 돌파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로는 이십일 선을 지지받고 있고요. 여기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내려올 때 여기 갭이 발생을 했는데 이 갭을 과연 메워줄지도 관건입니다. 상방 칠천백 원, 하방 육천오백 원 보고 상승 시에는 이 갭 부분 메꿔지는 팔천 원 전후로 해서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쏠리드입니다. 파이브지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국내 이동통신 삼 사를 모두 고객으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는 파이브지가 본격적으로 확충이 되는 시대로 관련주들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뭐 지금 당장 아니더라도 계속 관심을 두어야겠죠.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바뀌면서 한 번, 두 번 크게 밀리면서 백이십 일 지지받고 다시 올라오면서 이제 이십 일을 지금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육십 일 돌파를 했고 이십, 육십 골든 크로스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이 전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할지 주목되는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상방 만 천육백 원, 하방 만 사백 원 보면 좋겠고 만 삼천 원 이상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바이넥스입니다. 제약회사고 위탁 생산을 주로 많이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참 주가가 잘 나가고 있는 이 셀트리온, 이 셀트리온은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가 조건부 허가 신청되어 있는 것으로 이제 상승세를 나오고 있죠. 바이넥스는 이제 전통적으로 셀트리온의 씨엠오 위탁 생산을 하던 업체이고 여기 대해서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바이넥스가 과연 씨엠오를 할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씨엠오가 불발되면은 또 주가에 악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 그 부분도 좀 계속해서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게 크게 밑으로 아래로 움직이던 주가가 두 달째 조금 조용한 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조용하다는 것은 이제 수렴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수렴 다음에는 폭발, 그것이 아래로 폭발할 수 있고 위로 폭발할 수도 있다. 상방 삼만 원, 하방 이만 팔천 원 보시고 상승 시에는 삼만 삼천오백 원 전후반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알서포트입니다. 재택근무 관련주고 최근 들어 코로나 일별 확진자 증가세에 따라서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될 시기로 보여집니다. 일본과 아시아 마켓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 보시면 많이 상승을 하면 다 조정을 크게 온다는 이 공통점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여기 들어가죠. 더 갈 것 같아서, 그죠? 하지만 충분히 기다렸다가 육십, 백이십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백이십에서 반등 주고 다시 내려왔다가 이평선 밀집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십 일을 다시 지지를 받고 한번 두 번째 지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오, 이십, 육십이 다 돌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이렇게 강하게 좀 지지를 해줄 수 있겠죠. 상방 만 오천육백 원, 하방 만 사천오백 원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만 칠천삼백 원 근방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코오롱 글로벌입니다. 건설, 무역, 유통서비스, 휴게소 운영 등을 사업을 하고 있고, 건설 부분에서 늘어난 분양 물량으로 주택 부분 실적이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풍력 발전에 대한 수혜도 기대가 되는데, 이 부분은 저번에 풍력 발전에 대해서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코오롱 글로벌이 풍력 발전의 수혜 기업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 발전 단지에 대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통 부분에는 기존의 수입차 유통에 더불어 볼보, 아우디 등도 라인업을 추가를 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밑으로 꺼지지 않고 대략적으로 만 칠천오백 원 하방 보고 이만 이천 원 정도 상단을 봐서 여기 안에서 지금 갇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왔다 갔다가 하다가 머리 맞고 여기까지 내려가지 않고 중간에서 딛고 지금 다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이십 일 동안 한번 찍어줬고요. 그래서 상방 이만 천칠백 원, 하방 만 구천칠백오십 원 보면 좋겠습니다. 이만 삼천사백 원 전후반부터 이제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두산퓨얼셀입니다. 수소연료 전지 쪽에서 상당한 캐파를 유지를 하고 있는 회사이고 삼천삼백육십억 규모의 유상증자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조달한 자금을 수소연료 전지 생산 라인 증설에 사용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발전 가능한 사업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또한 정부가 발전용 수소연료 전지 의무 공급을 추진하기로 하면서 연평균 삼, 사조 원에 이르는 신규 발주 물량을 두산퓨얼셀이 대부분 흡수할 것으로 예상되는 매우 큰 수혜가 있습니다. 큰 수혜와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움직이지 않더라도 크게 이제 밀린다면 중기적으로 잡아가도 좋을 회사로 볼 수 있겠죠. 저점 두 번 찍어주고 난 다음에 올라오고 이 저점을 지금 계속해서 올려가고 있고 백이십 일 선을 이제 타고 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정별 만들어주고 상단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만 원 round figure 돌파 중요하게 보시고 하방 사만 이천구백 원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이렇게 딱 떨어지는 가격 그 전후반으로 조금씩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피엔티입니다. 이차전지와 이에스에스 관련주로 포함이 될 수 있고 전기차 시장 확산에 따라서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동박 설비용 장비 매출 증가세가 크게 나타나고 있고, 단 약점으로는 부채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기술력이나 성장성은 보이지만 이 부채 비율이 높다라는 것이 조금 약점이기 때문에 길게 보실 분들은 부채 비율이 감소세 확인이 되어야 좀 더 안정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크게 내리면서 한번 겁을 많이 줬죠. 그리고 난 다음에 급격히 끌어올리고 이동평균선 다시 이제 정배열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간 요렇게 지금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고 돌파 시도 중입니다. 상방 이만 사천삼백 원, 하방 이만 이천오백 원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부근부터 뭐 위로 챙겨 나가면 좋겠네요. 다음 지엔씨 에너지입니다. 발전기 사업 이쪽이 주사업이고 수열 냉난방 엔지니어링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 기업입니다. 바이오가스, 뭐 신재생에너지 등 그린 뉴딜 수혜 기업이고 종속회사인 지원에너지 또한 그린 뉴딜 수혜 기업이기 때문에 함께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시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지금 이렇게 저점을 이렇게 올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을 내려가고 이렇게 다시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수렴이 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금요일에 수렴되었던 이평선들을 한 번에 이제 돌파를 거래량과 해주는 모습입니다. 과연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지 한번 주목을 해보고요. 상방 육천육백 원, 하방 육천 원 보면 좋겠습니다. 해서 한 칠천백 원 근방부터 위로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의점 잘 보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 중심 매매 그리고 지수입니다. 주말간에 본인만의 투자 전략도 만들어 보셔서 다음 주 다다음 주 승리할 수 있도록 본인이 노력을 더 하시길 바랍니다. 노력을 하면 할수록 성공 확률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죠. 무슨 일이든 다 똑같습니다. 항상 성투 기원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